응.
더. 힘차게. 니은자로. 그렇지. 이 니은자로 들고 있어. 쭉. 쭉 들고 있어.
응, 못해.
못하겠어?
응.
그럼 옆에 거 해봐.
이거 어떻게?
재성이, 이거 옆에 거 해봐.
뭐?
이거 옆에 거 해봐.
뭐?
뒤에 거 할 거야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는 하는 게 아니야.
응.
앞면에서 하는 거야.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, 재성아.
이건 나 다 해줘.
이건 뒷면으로 하는 거 아니야, 재성아.
응, 이거 안 먹는 거야?
어, 저 앞에서 하는 거지. 이건 뒷면이야. 하는 거 아니야.
응. 응.
내려와서 저 옆에 거 해.
이거 이거.
철봉 해봐, 철봉.
이거?
저 옆에 철봉 있잖아. 두 팔로 힘있게.
이거, 이거 너도 하는 거야?
응, 옆에 걸로 해.
대병.
응, 자, 해봐.
아, 이렇게.
그렇지. 어, 그렇지. 오래 버텨.
이거 있어?
어. 배에다 끼지 말고 팔 힘으로 버텨.
처음부터?
어, 배에다 끼지 말고. 그렇지.
나 이거
그건 너무 낮은데? 그래도 해봐.
응. 나,
배, 여기다, 가운데 게 재성이한테 맞는다.
응, 이게 나는.
그거 다칠 것 같은데? 올라갈 수 있어?
응, 좀 들어.
못 들지.
응.